삼월 칠일 송서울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마찬가지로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서 아, 무순위 현장인데 미분양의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이름은 천왕역, 천왕역이 보니까 칠 호선인 것 같습니다. 모아엘가 트레뷰라는 현장이고 아마 금년도 칠월경에 준공 예정인 현장으로 알고 있는데 이십오년 삼월 십일 네, 무순위 보니까 팔 차, 아, 미분양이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왜 무-, 미분양이 났을까요? 인공지능과 함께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 팔 차, 아, 구로구 오류동에 있고요. 아, 공급 규모는 네, 세 세대 많진 않네요. 아, 그리고 육십칠 타입이 두 세대, 팔십사 비가 한 세대. 아, 현장 위치는 한강 여의도에서 이렇게 칠 호선으로 이렇게 해서 광명시청 지나 철산역 지나 광명 사거리 지나서 여기 금방 여기 이름을 까먹었네요. 천왕역이라고 그랬나요? 아, 제가 여기를 가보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게 경인고속도로, 음, 재경인고속도로 중간쯤이네요. 딱 중간에 이렇게 서부 간선도로 서쪽에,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보면은 거의 뭐 거의 서울권이라고 해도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 위치, 입지적으로 보면 뭐 여의도하고 직선거리로 여기 봐서 멀어 보이지 않거든요. 조금 더 가까이 사진을 보니까 광명구청 사거리역인가요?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천왕역 칠 호선이 있는데 여기도 무슨 이렇게 아무튼 여러 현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을 보니까 여기 현장 앞에 오남중학교 그리고 오류남초등학교가 아무튼 인근에 학세권이 있고, 역세권은 뭐 여기 단지가 이렇게 되는데 많지는 않아요. 그쵸? 그런데 사백사십 세대이기 때문에 많지는 않은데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초역세권에 중학교를 품고 있는, 네, 초등학교는 이제 건너편에 있지만 중학교를 품고 있는 초역세권에 아담한 사백사십 세대 단지가 되는데, 아, 항상 저는 실거주 차원에서 한번 검토를 해보기 때문에 뭐 여러 차례 지금 무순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 차, 시세 차익은 기대하지 않겠죠, 당연히. 이번에는 인공지능 이제 지피티를 이용해서 한번 청약 자격 간단하게 그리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 한번 알아봐 달라고 했는데요. 아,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 팔 차 무순위 사후, 요게 청약 자격 요건, 국내 거주하는 성년자, 재당첨 제한 없고 거주 의무 없고 전매 제한 없고, 뭐 피가 붙으면 바로 팔아도 되는데 뭐 피가 붙을 확률은 거의 없겠죠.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이번에 투자가치 분석입니다. 입지 분석은 예, 구로구 오류동 천왕역 인근, 이건 뭐 완전 초역세권, 생활 인프라가 이제 구로구가 주 생활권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비규제 지역, 대출 및 전매 제한이 없어서 유연한 투자가 가능하다. 공급 물량과 가격은 잔여 공급이 세 세대, 육, 칠이 두 개, 팔사가 하나. 분양가는 육, 칠이 팔억 사천구백만 원, 거의 팔억 오천이네요. 팔사가 십억 칠천오백만 원. 네, 십억이 넘네요. 대단합니다. 아무튼 계약금은 이천오백, 중도금 육십 퍼센트. 아, 무이자. 네, 무이자 만나기 힘든데, 네, 무이자가 있는데. 입주 시기는 예, 이십오 년 칠월, 한 사 개월 가까이 남았나요? 지금은 이제 투자 리스크 및 고려사항입니다. 예, 무순위 청약은 기존 분양에서 미계약된 잔여 물량, 경쟁률이 높지 않은데 비규제 지역이라서 대출은 잘 나올 것 같고 전매는 가능하다. 왜냐면 이제 전매 제한이 없으니까요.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분양권 거래 가능한데 뭐 현실적으로 누가 뭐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제 구로구 부동산이 가깝다. 그래서 인접 지역이라서 뭐 투자 판단할 때 글쎄요. 이번에 이제 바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무순위니까 예, 당첨 확률은 높을 수 있고 비규제 지역이라 대출과 예, 전매 제한이 없어서 투자의 유연성이 높다. 천왕역 거기가 뭐 초역세권이고, 음, 실거주, 실거주. 근데 여기는 투자 모두 가능성 약간 좀 애매하게 말을 했네요. 다만 이제 마지막에 다만이 나오죠. 분양가가 다소 높다. 그래서 인근 시세 한번 확인해보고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이번에는 무리하지만 시세 차익을 한번 네, 물어봤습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 이제 정확한 수치를 제시하기는 어렵다. 그렇죠. 인공지능도 예측하기는 어렵나 봐요. 이제 몇 가지 요건을 뽑았는데 지역 인프라 및 개발 계획, 천왕역 인근의 교통망, 뭐 여러 가지 개발 사업 진행 여부에 따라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 특히 구로구는 이제 산업단지 이렇게 겹치는 지역이어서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수요 공급 수요의 균형, 이건 뭐 크게 예, 필요가 없겠고요. 정부 정책, 금융 여건. 물론 이제 정부가 부동산을 어떻게 정책을 폈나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사실은 좌우하긴 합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이 요즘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서울의 서남권 부동산 가격 아, 상승세라고 판단했네요. 근데 사실은 이게 심리, 예, 투자 심리가 많이 좌우하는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우량 아파트는 연평균 상승률이 삼에서 오 퍼센트 수준이다. 그런 이제 이건 과거 데이터를 기준으로 통계적인 수치라고 못 박았고, 이제 향후 특정 단지의 네, 시세는 크게 좌우될 수도 있다. 결론적으로 만약에, 여기 또 만약을 걸었어요. 인프라가 개선되거나 수요가 증가하거나, 이거 뭐 다 긍정적인 요인이고, 그리고 안정적인 경제 상황, 삼박자 일 번, 이 번, 삼박자가 지속된다면 향후 몇 년간은 긍정적인 시세차 기대할 수도 있으나, 있으나로 끝났죠. 이는 보장된 수치는 아니다. 빠져나갈 구멍은 다 확실하네요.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다양한 리스크가 존재한다. 아이구야, 아주 그냥 책임은 안 지네요. 아무튼 주변 시세, 향후 개발 계획, 금융 여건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전문가와, 전문가와 상의해보라. 아, 좋은 말이네요. 예, 전문가와 상의하고 종합적으로 검토하라. 좋은 말. 네, 저도 오늘도 인공지능과 함께 아, 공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아무튼 참고로 어, 살펴본 네, 오늘의 현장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